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릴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드디어 세계 최강대국 미국에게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아주 특별하고도 극진한 대접을 받기 시작했거든요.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로 낙점됐는지 이제 우리가 정성껏 만든 물건을 미국에 보낼 때마다 그 가치의 사분의 일을 뚝 떼어 미국 정부에 기꺼이 기부하게 생겼습니다. 참으로 눈물겹고 감동적인 특별 대접 아닙니까? 방금 외신을 통해 들어온 긴급 속보입니다. 트럼프가 돌연 선언했습니다. 한국산 상품에 붙는 관세를 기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그야말로 자고 일어났더니 앞숫자를 통째로 갈아치우며 폭탄을 던졌습니다. 자, 이게 도대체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무슨 뜻일까요? 이해하기 쉽게 아주 단순하게 계산해 볼까요? 우리가 미국에 백만 원짜리 물건 하나를 팔면 예전에는 십오만 원만 세금으로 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십오만 원을 내야 합니다. 앉은 자리에서 수익의 십 퍼센트가, 아니 우리가 피땀 흘려 번 소중한 돈이 그냥 공중으로 증발해버린 겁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마진이 통째로 사라지는 무시무시한 일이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중에 혹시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나는 미국에 물건 파는 사람도 아니고 수출이랑은 일 퍼센트도 상관없는 사람인데 하고 말이죠. 만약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오늘 이 영상은 당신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가장 뜨겁고도 따가운 경고등이 될 겁니다. 이건 단순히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같은 거대 기업들끼리의 싸움이 아니거든요. 지금 당신의 스마트폰에 찍혀있는 주식 계좌, 매달 피말리게 빠져나가는 아파트 대출 이자, 심지어 오늘 퇴근길 마트에서 고를 삼겹살 가격까지 이 모든 것이 트럼프의 입술 끝에서 나온 이십오 퍼센트라는 숫자와 샴쌍둥이처럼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제는 도미노거든요. 하나가 쓰러지면 결국 끝에 서 있는 우리 지갑까지 넘어지는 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의 어느 평범했던 아침을 꼭 기억하십시오. 남들처럼 평범하게 커피 한 잔 들고 출근길에 올랐던 사십 대 직장인 이 과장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뉴스 속보를 듣자마자 핸들을 잡은 손등에 핏발이 섰습니다. 현대자동차 생산 라인에서 십오 년 넘게 묵묵히 일해온 그에게 관세 이십오 퍼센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당장 다음 달 기대했던 성과급이 연기처럼 사라진다는 뜻이고, 최악의 경우 내가 십오 년간 지켜온 그 소중한 책상이 아침 안개처럼 증발할 수도 있다는 생존의 공포였거든요. 이 과장의 눈앞에는 당장 올해 대학에 들어가는 첫째 딸의 등록금 고지서가 아른거렸습니다. 차 안의 공기는 순식간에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사실 징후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여기저기서 비명이 터져나오듯 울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설마 진짜 저러겠어? 그냥 협상용이겠지 하며 애써 외면하고 귀를 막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설마가 오늘 아침 우리의 뒤통수를 아주 강하게 내려치며 현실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멍하니 거실 소파에 앉아서 내 자산이, 내 노후가, 내 가족의 미래가 녹아내리는 걸 구경만 해야 할까요?
아니요. 절대 그럴 순 없습니다. 위기는 준비하지 않은 자를 사정없이 집어삼키지만 철저하게 준비한 자에게는 평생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거대한 도약의 기회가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한 생존 매뉴얼입니다. 지금부터 트럼프가 왜 이런 무리한 결정을 내렸는지 그 숨겨진 발톱을 드러내 보여드리고, 이 결정이 평범한 여러분의 일상을 어떻게 처참하게 파괴할지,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 당장 실행해야 할 세 가지 행동 강령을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당신의 남은 삼십 년 노후가 이 영상 단 오 분에 달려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는 도대체 왜 이런 상식 밖의 무리수를 두는 걸까요? 그는 미치광이일까요? 아니요. 철저하게 계산된 장사꾼일 뿐입니다. 그가 보기에 한국은 물건을 참 기가 막히게 잘 만드는 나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미국의 소중한 달러를 너무나 많이 가져가는 얄미운 나라거든요. 지난해 우리나라가 미국을 상대로 거둔 무역 흑자가 무려 사백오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오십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돈이죠. 트럼프의 논리는 아주 단순하고 강력합니다. America First, 즉 미국이 먼저라는 거죠. 한국이 미국 사람들의 일자리를 뺏어서 자기들 배를 불리고 있다고 지지자들에게 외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소름 끼치는 숫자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미국의 전체 무역 적자 비중에서 대한민국이 차지하는 순위가 역대급으로 치솟았거든요. 트럼프는 이걸 참지 못하고 관세라는 이름의 몽둥이를 든 겁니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올린다는 건 그냥 숫자가 십 늘어난 게 아닙니다. 이건 사실상 한국 물건을 미국 땅에 발도 붙이지 못하게 하겠다는 경제적 사형 선고와 같습니다. 가격 경쟁력이 사분의 일이나 깎여버린 물건을 누가 미국에서 사겠습니까? 이제부터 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앞으로 딱 삼 개월 동안 우리 경제에 어떤 지옥 같은 도미노 현상이 일어날지 그 시나리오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개월 차입니다. 당장 내일 아침 구 시 주식시장이 열리자마자 아비규환이 펼쳐질 겁니다. 우리나라를 지탱하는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같은 수출 대기업들의 주가창이 온통 파란색으로 물들겠죠. 주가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수직 낙하합니다. 에이, 나는 주식 안 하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대기업이 흔들리는 건 거대한 댐에 구멍이 뚫리는 것과 같습니다. 자, 여기 오십 대 자영업자 박 사장님을 보십시오. 그는 경기도 안산에서 대기업 자동차에 들어가는 작은 부품을 만드는 하청 공장을 이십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평생 기름때 묻혀가며 자식들 공부시킨 그 소중한 공장이죠. 그런데 대기업 수출이 막히자마자 박 사장님의 전화기가 불이 나기 시작합니다. 원청 업체에서 전화가 온 거죠. 사장님, 다음 달 물량 전면 취소입니다. 미국 쪽 관세 때문에 우리도 죽겠어요. 박 사장님은 눈앞이 캄캄해집니다. 이미 들여온 원자재 값은 어쩌고, 당장 이번 달 직원들 월급은 또 어떻게 줘야 할까요?
대기업이 흔들리면 그 밑에 딸린 수천 개, 수만 개의 협력업체들은 비명도 지르지 못한 채 쓰러집니다. 납품 대금이 막히고 어음이 돌아가지 않는 시점이 바로 이 일 개월 차입니다. 우리 주변의 평범한 이웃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거죠. 이제 이 개월 차에 접어들면 상황은 더 끔찍해집니다. 외환 시장이 발칵 뒤집히거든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경제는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며 자기네 나라 돈을 챙겨서 썰물처럼 빠져나갑니다. 일 달러에 천사백 원 하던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을 지나 천오백 원 마지노선을 돌파하는 건 그야말로 순식간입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히 해외여행 못 가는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먹고 자고 쓰는 모든 것이 오릅니다. 우리나라는 밀가루의 구십오 퍼센트, 석유와 가스의 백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잖아요. 환율이 오르면 수입 가격이 그대로 뜁니다. 여러분이 마트에서 집어드는 라면 한 봉지, 달걀 한 판, 주유소의 휘발유 가격표가 자고 일어나면 바뀌어 있을 겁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사십 대 이 과장님 가족을 보세요. 이제 마트에서 고기 한 근 사는 것도 손이 떨립니다. 애들 학원비를 줄여야 하나? 이번 달 보험금을 내지 말까? 이런 고민들이 현실이 됩니다. 지갑이 닫히고 서민들의 삶은 하루하루가 전쟁터로 변해가는 시기가 바로 이 이 개월 차입니다.
마지막 삼 개월 차입니다.
이제 경제는 꽁꽁 얼어붙은 겨울 왕국이 됩니다. 기업들은 살아남기 위해 최후의 수단을 꺼내듭니다. 바로 인건비를 줄이는 거죠. 신규 채용은커녕 이미 일하고 있는 사람들마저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사십 대 이 과장님 같은 베테랑들에게도 미안하지만 명예퇴직을 고려해달라는 권고가 내려옵니다. 사람들이 돈을 안 쓰니 동네 상권은 어떻게 될까요? 점심시간이면 북적여야 할 박 사장님 공장 앞 김치찌개집은 텅텅 비었습니다. 저녁마다 직장인들로 가득 찼던 치킨집 사장님은 임대료를 내지 못해 결국 가게 문에 임대 문구를 붙입니다. 대기업에서 시작된 불길이 결국 우리 골목길 끝까지 다 태워버리는 악순환의 고리가 완성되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의 입은 언제 또 열릴지 모르고 우리의 준비는 턱없이 부족하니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무너져야 할까요? 나라가 이 모양인데 어쩌겠어 라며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렸죠. 위기는 준비한 자에게는 기회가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지옥 같은 삼 개월 시나리오 속에서도 내 자산을 지키고 오히려 남들이 울 때 웃을 수 있는 실전 대응 전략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실행해야 할 세 가지 행동 강령, 하나하나 구체적인 숫자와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십시오. 이제 진짜 생존 싸움 시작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니 가슴이 답답하고 잠이 안 오시죠?
하지만 걱정만 한다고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공포는 아무런 힘이 없지만 행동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주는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는 고개를 드세요. 이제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행동 강령은 제가 수많은 위기 속에서 살아남은 부자들의 공식을 우리 서민들의 눈높이에 맞춰 정리한 필살기입니다.
첫 번째 강령입니다.
오늘 당장, 아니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바로 주거래은행 앱을 켜거나 집 근처 은행으로 달려가십시오. 가서 확인해야 할 것은 딱 하나. 바로 여러분의 대출금리입니다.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고 물가가 미쳐 날뛰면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차는 있겠지만 시중은행들의 대출금리는 이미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변동금리 대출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계산해 볼까요? 삼억 원을 빌렸다고 가정해 봅시다. 현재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라면 한 달 이자가 백십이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금리가 이 퍼센트만 올라서 육 점 오 퍼센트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 이자가 백육십이만 원으로 껑충 뜁니다. 한 달에 오십만 원. 일 년이면 무려 육백만 원이 그냥 허공으로 날아가는 겁니다. 이게 남의 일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당장 다음 달부터 여러분의 통장에서 빠져나갈 숫자입니다. 지금 바로 은행원과 상담해서 고정금리로 갈아타는 걸 진지하게 검토하십시오. 수수료가 조금 들더라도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금리 태풍을 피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구명조끼가 될 겁니다.
두 번째 강령입니다. 여러분의 자산 중 아주 일부라도 반드시 달러로 분산해 두십시오.
지금 환율이 천오백 원 근처인데 지금 사면 산 꼭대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비싸죠. 하지만 지금 사는 달러는 수익을 내기 위한 투자가 아니라 우리 집 경제가 통째로 흔들릴 때 마지막까지 버텨줄 보험입니다. 전 재산을 다 바꾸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비상금 혹은 당장 쓰지 않을 여유자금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이라도 달러 계좌를 만들어 넣어두세요.
원화 가치가 휴지 조각처럼 떨어질 때
여러분의 재산을 지켜줄 유일한 진짜 돈은 결국 달러뿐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외화 통장 하나 만드는데 오 분도 안 걸립니다. 그 오 분이 여러분의 일 년치 생활비를 지켜줄 겁니다. 세 번째 강령. 이게 가장 아프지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소비 습관을 완전히 리셋하십시오. 제가 드리는 조언은 이겁니다. 당장 지갑에서 신용카드를 꺼내서 한도를 스스로 반토막으로 줄이십시오. 경기가 나빠지고 불안해지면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자기도 모르게 카드를 긁게 됩니다. 그게 나중에 감당할 수 없는 눈덩이 빚이 되어 돌아옵니다. 이제부터는 체크카드만 쓰세요. 통장에 있는 돈만큼만 쓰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통신비, 구독 서비스,
불필요한 보험료 같은 고정 지출을 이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덜어내십시오. 지금은 화려하게 살 때가 아닙니다. 몸집을 가볍게 하고 최대한의 현금을 쥐고 있어야 합니다. 산사태가 났을 때 가장 먼저 살아남는 사람은 짐이 가장 가벼운 사람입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백 명 중에 아흔 명은 "에이, 다 아는 얘기네" 하고 영상을 끕니다. 하지만 단 열 명은 지금 당장 실행에 옮깁니다. 그리고 그 열 명 중 단 한 명만이 위기가 지나갔을 때 이전보다 훨씬 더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그 일 퍼센트의 주인공이 되셔야 합니다. 제 얘기가 아닙니다. 역사가 증명하는 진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 무거운 이야기들을 가슴에 담고 여러분이 가져야 할 단 하나의 마음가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마지막 당부가 있습니다. 이 위기의 끝에서 웃게 될 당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마지막까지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제 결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오늘 참 무겁고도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트럼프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이 왜 우리 집 거실까지 날아오는지, 그리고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우리 경제가 어떤 험난한 파도를 넘어야 할지, 마지막으로 우리가 당장 실행해야 할 세 가지 행동 강령까지 말이죠. 다시 한번 머릿속에 새기십시오. 은행금리 확인, 자산의 달러 분산, 그리고 소비 습관의 철저한 다이어트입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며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당시에도 수많은 사람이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고 거리에 나앉았습니다. 하지만 그 지옥 같은 시간 속에서도 누군가는 조용히 때를 기다리며 자산을 불렸고, 결국 위기가 지나간 뒤 우리 사회의 새로운 주역이 되었습니다. 그들과 쓰러진 사람들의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현실을 직시하고 미리 움직였느냐, 아니면 설마라며 방관했느냐의 차이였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오십 대, 육십 대, 그리고 칠십 대 선배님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신 여러분의 노후가 이런 외부의 거센 풍파에 흔들리는 걸 보는 제 마음도 참으로 아픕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수많은 경제 위기를 몸으로 겪으며 이겨낸 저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공포가 아니라 평생 쌓아오신 그 노련한 지혜와 단호한 결단력입니다. 돈도 중요하고 자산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난세에 가장 소중한 자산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고 여러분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가족을 지키고 미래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의 입은 우리가 막을 수 없지만 우리 집 지갑의 문은 우리가 지킬 수 있습니다. 그 문을 지키는 열쇠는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작은 실천들에서 시작됩니다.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대출 약관을 한 줄 읽어보는 것, 외식 한번 참아보는 것, 달러 통장을 개설해보는 것. 그 작은 변화가 모여 일 년 뒤, 삼 년 뒤 여러분의 노후 건강과 자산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십 년 후에 당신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결심했던 순간을 인생의 가장 큰 행운으로 기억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자가 되는 건 운이 아닙니다. 원리를 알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실행하고 묵묵히 기다리는 사람의 몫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위기는 준비하지 않은 자를 집어삼키지만 준비한 자에게는 새로운 세상으로 가는 문이 되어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존에 작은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든든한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